화성시 3억 원대 아파트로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상리 이편한 세상 신봉담입니다. 2019년 준공 898세대, 전용면적 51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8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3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8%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와우리 봉담한신더휴 에듀파크입니다. 2019년 준공 1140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2,972만 원에서 최고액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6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8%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남양읍 남양리 양운의 아네이차의 뉴타운입니다. 2017년 준공 460세대, 전용면적 74.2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,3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2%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안영동 안영동 우방아이유쉘입니다. 2017년 준공 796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2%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 우방아이유쉘 1단지입니다. 2016년 준공 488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1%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병점동 병점역양운의 아내입니다. 2016년 준공 268세대, 전용면적 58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반월동 반월자이더파크입니다. 2016년 준공 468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3,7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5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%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남양읍 남양리 남양뉴타운 양운의 아내 1차입니다. 2016년 준공 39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2억 5,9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향남읍 학일리 화성향남서 복마을사랑으로 부영 3단지입니다. 2015년 준공 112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동아리 봉담신동아 파밀리에입니다. 2015년 준공 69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2% 오른 금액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와우리 봉담 휴먼빌입니다. 2012년 준공 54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4% 오른 금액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향남읍 행정리 향남시 범넓은 마을 향남지웨리차입니다. 2010년 준공 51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9% 오른 금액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남양읍 남양리 남양하이파크입니다. 2009년 준공 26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,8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0% 오른 금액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남양읍 남양리 남양우림피류입니다. 2009년 준공 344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5,004만 원에서 최고액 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9% 오른 금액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향남읍 행정리 화성향남시 범복사꽃마을 상록하늘 체아파입니다. 2009년 준공 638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6% 오른 금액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동아리 휴먼시아 동화마을호단지입니다. 2008년 준공 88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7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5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2% 오른 금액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향남읍 행정리 향남시범살구 꽃마을 풍림아이원입니다. 2008년 준공 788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2억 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1% 오른 금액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와우리 봉담그대가 3단지입니다. 2008년 준공 1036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,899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1,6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6% 오른 금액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향남읍 행정리 향남살구 꽃마을 화성 파크드림입니다. 2008년 준공 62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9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향남읍 행정리 화성향남 시범 복사꽃마을 안구가델리입니다. 2008년 준공 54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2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2% 오른 금액입니다. 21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 한울마을 신창비바 패밀리 1단지입니다. 2008년 준공 766세대, 전용면적 97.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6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7% 오른 금액입니다. 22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능동 푸른마을 모아미래도입니다. 2008년 준공 926세대, 전용면적 59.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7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8% 오른 금액입니다. 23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능동 동탄 푸른마을 신일 해피트리입니다. 2008년 준공 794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4,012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60% 오른 금액입니다. 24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향남읍 행정리 살구꽃마을 대방노블랜드입니다. 2008년 준공 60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,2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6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5% 오른 금액입니다. 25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향남읍 행정리 향남시범 넓은들 마을의 1, 2들입니다. 2008년 준공 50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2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2% 오른 금액입니다. 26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상리 호수마을 동문굿모닝 1입니다. 2008년 준공 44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1,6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2% 오른 금액입니다. 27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동아리 휴먼시아 동화마을 6단지입니다. 2007년 준공 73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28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기산동 행복마을 참누리 에듀파크입니다. 2006년 준공 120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,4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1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0% 오른 금액입니다. 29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안영동 병점역 동문굿모닝 1입니다. 2006년 준공 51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,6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1% 오른 금액입니다. 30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병점동 다정마을 신안 SB 1차입니다. 2005년 준공 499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1% 오른 금액입니다. 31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진안동 월드메르디앙 1단지입니다. 2005년 준공 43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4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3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2% 오른 금액입니다. 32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병점동 안화동마을 주공구단지입니다. 2005년 준공 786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1% 오른 금액입니다. 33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병점동 느치미마을이 단지입니다. 2004년 준공 649세대, 전용면적 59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,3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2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4% 오른 금액입니다. 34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병점동 안화동마을 주공 7단지입니다. 2004년 준공 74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1억 3,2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34% 오른 금액입니다. 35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진안동 진안파크자이입니다. 2004년 준공 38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2% 오른 금액입니다. 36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병점동 느치미마을 주공 뜨란채 3단지입니다. 2004년 준공 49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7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7% 오른 금액입니다. 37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진안동 진안골마을 주공 11단지입니다. 2004년 준공 598세대, 전용면적 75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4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5% 오른 금액입니다. 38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병점동 병점역의 듀포레입니다. 2004년 준공 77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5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0% 오른 금액입니다. 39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병점동 병점역 센트럴허브시티입니다. 2004년 준공 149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5% 오른 금액입니다. 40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기산동 삼성래미안 1차입니다. 2003년 준공 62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,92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4% 오른 금액입니다. 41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영천동 동탄퍼스트파크입니다. 2003년 준공 470세대, 전용면적 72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5% 오른 금액입니다. 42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 수정마을 동남메리트입니다. 2002년 준공 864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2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4% 오른 금액입니다. 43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능동 서동탄여구 남퍼스트빌입니다. 2002년 준공 1113세대, 전용면적 84.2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1억 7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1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1% 오른 금액입니다. 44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반월동 신영통현대사차입니다. 2002년 준공 576세대, 전용면적 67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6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1% 오른 금액입니다. 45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반월동 신영통현대 2차입니다. 2002년 준공 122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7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4% 오른 금액입니다. 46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병점동 남수원두산입니다. 2000년 준공 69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2,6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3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6% 오른 금액입니다. 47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병점동 신미주입니다. 1999년 준공 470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5,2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7% 오른 금액입니다.